지점에서 가장 핵심 인물이 사실은 최순실 박근혜가 아닌 것 같다는 느낌. 이 사건의 촉발도 그렇고요. 그래서 짧게라도 정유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유라를 지금 이 사건의 코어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그 구치소 청문회 때도 정유라 이야기를 꺼내니까 눈물을 흘렸다, 감정 흔들렸다라든지, 그리고 정유라는 독일에서 지금 변호인 선임했다라고 하고 정유라는 특검이 끝날 때까지는 안 돌아올 것이다. 여러 예측들이 팽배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장시호하고는 느낌이 좀 다른 게요. 제 생각에는 정유라는 뭐랄까 그들의 패밀리가 정유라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정유라가 이 사건의 핵심이라기보다는 이 서스펜스, 저질, 대하, 역사, 정치, 음모, 로맨스, 에로, 뭐 이거에 예, 그런 그 <laughs> 드라마가 정유라가 없으면 퍼즐이 안 되는.
결과물이야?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박근혜 최순실 사건의 깊은 뿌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유라가 비단 이대뿐만이 아니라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거의 안 다니다시피 하면서 입학요강에 없는 그런 특례를 받아서 학교를 진학을 했고, 또 정유라를 IOC 위원 만들려고 승마도 시키고 박태환, 김연아도 제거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모든 그 정황이 그 정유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지는 걔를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흘러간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특검에서 인터폴의 적색 수배를 요청을 했고, 아마도 뭐 적색 수배 리스트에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독일 경찰, 독일 검찰이 움직일 텐데 신병 확보를 위해서 제가 보기에는 뭐 숨어야 거기서 거기고 부처님 손바닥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신병 확보가 될 거고, 만약 정유라가 신병 확보가 돼서 구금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 시종일관, 초지일관, 나는 모른다 내지는 나는 안 했다, 이런 태도를 취했던 박근혜나 최순실의 태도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들 간의 관계의 실체가 뭔지에 대해서는 여러 설들이 있는데 뭐 아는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laughs> 갑자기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아니 또 이게 하는 뭐 하는 방송을 진행하셨으니까.
이게 음모라는 것이요. 우리도 이번에 청문회를 보니까 국회의원들도 구체적인 증거가 없으면 추정을 하시더만요.
그렇죠.
그러니까 추정을 하는 이유는 추정이라는 그 기본 설정이 뭔가 정황적인 논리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추정이 되는데 정치인들이 이제 과도하게 음모론에 안 빠지려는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안 하는 것처럼 하다가도 본인 사석에 가면은 다 그분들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석에서 저는요 이번 청문회의 최대 그 음모 내지는 예측 그로는 뭔지 아세요?
네.
김기춘 실장한테 국민의당 의원이 당신도 천당 못 가겠다 그랬죠.
네.
천국 못 갈 것 같다. 그게 최대 음모론 같아요.
왜요? 왜?
<laughs> 가장 예측 뭐 하여튼 모든 가장 최고 수준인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다가.
그러니까 일설에는 이제 뭐 정유라가 박근혜 씨의 딸이 아니냐. 근데 이제 그거를 아니라고 들이대는 이쪽에 반박들이 분쇄가 가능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태어난 연.
나이가 안 맞잖아, 일단.
근데 그거는 얼마든지 예를 들면 뭐 저희 집안에도 그런 분들 계세요. 태어난 지 뭐 몇 년 후에 여러 저러한 이유로 우리 주위에도 있잖아요. 호적이 한 늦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윤의 아버지가 그 최순실이 이미 애를 낳아가지고 왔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한 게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제 분쇄를 해보면 나이 이야기는 그쪽의 논리, 그 논리에 반박하는 증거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미 있었다, 애가 하나.
나이는. 두 번째 이제 한겨레 김우겸 대기자 이분께서 칼럼에 쓰셨던 글인데 본인들도 계속 추적을 할 때 박근혜 씨의 딸 일이 아닌가라고 추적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사진을 보니까 너무 닮아서 이건 최순실 딸이 100% 맞다라고 그걸 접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있죠.
예.
그 아주 가까운 지인이 임신한 걸 봤다고 증언했다고 두 가지.
아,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봤다.
예, 최순실이 임신한 걸 봤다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 때문에 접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주진우 기자 같은 경우는 정반대 증언을 했죠.
그렇죠.
주위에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본 적이 있는 사람이 한 번도 하나도 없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그 알리바이를 만드는 어떤 핵심에 있는 주변 사람이 동원될 수도 있는 이야기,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거짓말할 수 있다.
근데 사진에 너무 닮았다라고 하는 부분도 반박이 가능한 게 항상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요즘은 같은 병원 다니면 닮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정유라가 어렸을 때 사진, 그때는 뭐 돈 안 다녔을 거고 손댄 얼굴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 지점은 모녀 지간도 닮지만 자매 지간도 닮는다. 이런 개념으로 또 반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영상이 나왔죠.
네.
예, 얼굴 합성해서.
그러면 그런 설이 있다 치고 박근혜 씨 딸이다.
예.
그럼 아버지는 누구야, 그 경우에?
그게 이제 지금 다 아는데 의원님만 모르신 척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 두 가지 설이 있어.
최태민 또
정윤회. 그 두 가지 설이 여전히 있어요.
정윤회가 나온 딸이라고요?
박근혜 씨가 엄마일 수 있는데 아버지는 여전히 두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최태민이다, 정윤회다.
아, 그거 무서운데 그건 진짜로. <laughs>
근데 이제 음모론 뭐 잘 들었고요.
네.
네. 그런데 뭐 누구 딸이다를 떠나서 정유라가 누구길래 박근혜가 이렇게까지 하냐. 저는 요게 더 지금 얘기하고 싶어요. 우선 보면 그 이미 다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요. 유진룡 장관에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라고 말하면서 노재관 국장하고 또 한 명을 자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후에 이 사람들이 그 문화부 밑에 있는 산하기관에 가서 또 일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 아직까지 있어요? 그렇게 갖고 완전 잘라버리잖아요.
네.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이 일국의 문체부 장관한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그러면서 자르는 일은 이거는 옛날에 장희빈 시대 이후에 처음이에요. 이런 일이. 그러니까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냐 정유라 이래. 그다음에 세월호 때도 박근혜가 그 와중에 애들이 그렇게 죽어가고 지금 뭐 에어포켓이 있다 막 이럴 때 정유라 챙기잖아요.
그 다음 날이었죠.
그 다음 날. 도대체 누구기에 이렇게 하냐. 그리고 삼성 관련해서도 이미 이번에 이제 특검 조사에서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독대하기 전에 이 삼성 정유라 지원 관련해서 틀을 짜고 그런 다음에 삼성 만나서 만난 이후에 삼성의 정유라 지원이 시작됐다. 지금 요 얘기인 거거든요.
이것도 음모론의 일종일 수 있는데 개연성 있는 음모론은 정유라의 IOC 선수위원, 그 이후에 새누리당 비례대표까지.
네, 그런 그 B플랜이 있었다.
예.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는 도대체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냐. 이게 단순히 최순실의 딸이어서 그런가? 그렇다면 또 하나의 그 가설이 가능하죠. 어마어마한 약점을 잡혀 있거나, 그죠? 아니면 이제 주술, 박지만이 얘기했듯이 우리 누나가 최태민, 최순실 얘기만 나오면 최면 상태가 된다. 그게 그때 노태우한테 보냈던 그 서신에 들어있던 내용이거든요. 최면 상태가 된다. 주술이거나. 그러니까 하여튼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렇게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냐.
무슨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저요?
좀 전에 그 음모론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이 아젠다를 지금, 예.
네, 어쨌든 이상하다는 거죠. 그리고 셋 중에 하나일 거다, 저는.
그 음모론 중에 하나.
예, 계속 얘기한 첫 번째 음모론. 혈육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 음모론. 지금 얘기한 약점 잡힌 거, 최순실에게. 세 번째, 최면.
이게 우리 이쪽 분들이, 예, 과도하게 음모론을 지양하려고 하는 그 습성이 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들이요?
예. 아니, 보통 이쪽 진보 쪽 분들이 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런 분인데, 예를 들어 박근혜가 출산한 경력이 있고 이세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사실로 굳어지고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근데 박근혜의 실제 혈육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온 적이 없는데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최소한 어떤 누군가가 박근혜 주위에서 그냥 어디다 그냥 길거리에 버리다시피 한 그 정도의 이세가 아니라 그러면 박근혜 주위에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그 중심이 사실상 정유라를 중심으로 돌고 있었다는 걸 보면 여러 가지 설, 그러니까 반대 이론에도 불구하고 정유라의 박근혜 이세설이 꾸준히 나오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거야 확인해볼 도리가 없으니까 뭐 그 친자 확인을 유전자 감식을 대조를 해볼 수도 없고.
예.
근데 그거는 하면 안 되나요? DNA 검사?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동의하고 요구하지 않는 이상 하기가 어렵죠.
친자 확인 검사.
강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다만 이제 조금 아까 최 의원님이 말씀하셨듯이 그냥 일반적 그런 저기로는 해석이 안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때문에 계속 뭐 그게 음모론이 됐든 무슨 설이 됐든 그런 걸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아무리 친한 사람의 자식 혹은 자식같이 생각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이렇게 온갖 뭐 법과 제도와 그다음에 질서와 이런 걸 무력화시키면서 이렇게까지 할 리가 없거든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그거는 그 이외에 다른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전히 밝혀야 될 그런 점들로 남아있을 거고, 관건은 그래서 정유라를 언제 데려올 거냐.
그렇죠.
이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사법공조 통해가지고 특검이 최선을 다 하겠지만 지금 독일 교민사회 내에서도 여러 가지 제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아까
그리고 여러 기자들이 가가지고 현지에서 취재를 하고 있고 정유라 행방을 쫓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장소가 어디 있는지. 조만간 저는 밝혀질 거다. 뛰어야 벼룩이다.
근데 밝혀져도 유병언 딸이 아직도 안 들어왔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재판 절차를 통해서
유섬나 씨?
한 3년째 지금 버티고 있죠.
버틸 여지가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정윤회. 그 두 가지 설이 여전히 있어요.
정윤회가 나온 딸이라고요?
박근혜 씨가 엄마일 수 있는데 아버지는 여전히 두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최태민이다, 정윤회다.
아, 그거 무서운데, 그건 진짜로. <laughs>
근데 이제 음모론 뭐 잘 들었고요.
네.
네. 그런데 뭐 누구 딸이다를 떠나서 정유라가 누구길래 박근혜가 이렇게까지 하냐. 저는 요게 더 지금 얘기하고 싶어요. 우선 보면 이미 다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요. 유진룡 장관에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라고 말하면서 노재관 국장하고 또 한 명을 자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후에 이 사람들이 그 문화부 밑에 있는 산하기관에 가서 또 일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 아직까지 있어요? 그렇게 갖고 완전 잘라버리잖아요.
네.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이 일국의 문체부 장관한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그러면서 자르는 일은 이거는 옛날에 장희빈 시대 이후에 처음이에요. 이런 일이. 그러니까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냐 정유라 이래. 그다음에 세월호 때도 박근혜가 그 와중에 애들이 그렇게 죽어가고 지금 뭐 에어포켓이 있다 막 이럴 때 정유라 챙기잖아요.
그 다음 날이었죠.
그 다음 날. 도대체 누구기에 이렇게 하냐. 그리고 삼성 관련해서도 이미 이번에 이제 특검 조사에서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독대하기 전에 이 삼성 정유라 지원 관련해서 틀을 짜고 그런 다음에 삼성 만나서 만난 이후에 삼성의 정유라 지원이 시작됐다. 지금 요 얘기인 거거든요.
이것도 음모론의 일종일 수 있는데, 개연성 있는 음모론 지점에서 가장 핵심 인물이 사실은 최순실 박근혜가 아닌 것 같다는 느낌. 이 사건의 촉발도 그렇고요. 그래서 짧게라도 정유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유라를 지금 이 사건의 코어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그 구치소 청문회 때도 정유라 이야기를 꺼내니까 눈물을 흘렸다, 감정 흔들렸다라든지, 그리고 정유라는 독일에서 지금 변호인 선임했다라고 하고 정유라는 특검이 끝날 때까지는 안 들어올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팽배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장시호하고는 느낌이 좀 다른 게요. 제 생각에는 정유라는 뭐랄까 그들의 패밀리가 정유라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정유라가 이 사건의 핵심이라기보다는 이 서스펜스, 저질, 대하, 역사, 정치, 음모, 로맨스, 에로, 뭐 이거에 예, 그런 그 <laughs> 드라마가 정유라가 없으면 퍼즐이 안 되는.
결과물이야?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박근혜 최순실 사건의 깊은 뿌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유라가 비단 이대뿐만이 아니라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거의 안 다니다시피 하면서 입학요강에 없는 그런 특례를 받아서 학교를 진학을 했고, 또 정유라를 IOC 위원 만들려고 승마도 시키고 박태환, 김연아도 제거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모든 그 정황이 그 정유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지는 걔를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흘러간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특검에서 인터폴의 적색 수배를 요청을 했고, 아마도 뭐 적색 수배 리스트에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독일 경찰, 독일 검찰이 움직일 텐데 신병 확보를 위해서.
정유라의 IOC 선수위원, 그 이후에 새누리당 비례대표까지.
예, 그런 그 B플랜이 있었다.
예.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는 도대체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냐. 이게 단순히 최순실의 딸이어서 그런가? 그렇다면 또 하나의 그 가설이 가능하죠. 어마어마한 약점을 잡혀 있거나, 그죠? 아니면 이제 주술, 박지만이 얘기했듯이 우리 누나가 최태민, 최순실 얘기만 나오면 최면 상태가 된다. 그게 그때 노태우한테 보냈던 그 서신에 들어있던 내용이거든요. 최면 상태가 된다. 주술이거나. 그러니까 하여튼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렇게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냐.
무슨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저요?
좀 전에 그 음모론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이 아젠다를 지금, 예.
네, 어쨌든 이상하다는 거죠. 그리고 셋 중에 하나일 거다, 저는.
그 음모론 중에 하나.
예, 계속 얘기한 첫 번째 음모론. 혈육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 음모론. 지금 얘기한 약점 잡힌 거, 최순실에게. 세 번째, 최면.
이게 우리 이쪽 분들이, 예, 과도하게 음모론을 지양하려고 하는 그 습성이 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들이요?
예. 아니, 보통 이쪽 진보 쪽 분들이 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런 분인데, 예를 들어 박근혜가 출산한 경력이 있고 이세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사실로 굳어지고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근데 박근혜의 실제 혈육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온 적이 없는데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최소한 어떤 누군가가 박근혜 주위에서 그냥 어디다 그냥 뭐 그냥 길거리 버리다시피 한
제가 보기에는 뭐 숨어야 거기서 거기고 부처님 손바닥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신병 확보가 될 거고, 만약 정유라가 신병 확보가 돼서 구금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 시종일관, 초지일관 나는 모른다 내지는 나는 안 했다, 이런 태도를 취했던 박근혜나 최순실의 태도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들 간의 관계의 실체가 뭔지에 대해서는 여러 설들이 있는데 뭐 아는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laughs> 갑자기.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아니 또 이게 하는 뭐 하는 방송을 진행하셨으니까.
이게 음모라는 것이요. 우리도 이번에 청문회를 보니까 국회의원들도 구체적인 증거가 없으면 추정을 하시더만요.
그렇죠.
그러니까 추정을 하는 이유는 추정이라는 그 기본 설정이 뭔가 정황적인 논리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추정이 되는데 정치인들이 이제 과도하게 음모론에 안 빠지려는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안 하는 것처럼 하다가도 본인 사석에 가면은 다 그분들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석에서 저는요 이번 청문회의 최대 그 음모 내지는 예측 그로는 뭔지 아세요?
네.
김기춘 실장한테 국민의당 의원이 당신도 천당 못 가겠다 그랬죠.
네.
천국 못 갈 것 같다. 그게 최대 음모론 같아요.
왜요, 왜?
<laughs> 가장 예측 뭐 하여튼 모든 가장 최고 수준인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다가.
그러니까 일설에는 이제 뭐 정유라가 박근혜 씨의 딸이 아니냐. 근데 이제 그거를 아니라고 들이대는 일종의 반박들이 분쇄가 가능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태어난 연.
나이가 안 맞잖아 일단.
근데 그거는 얼마든지 예를 들면 뭐 저희 집안에도 그런 분들 계세요. 태어난 지 뭐 몇 년 후에 여러 저러한 이유로 우리 주위에도 있잖아요. 호적이 한 늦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윤의 아버지가 그 최순실이 이미 애를 낳아가지고 왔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한 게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제 분쇄를 해보면 나이 이야기는 그쪽의 논리, 그 논리에 반박하는 증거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미 있었다, 애가 하나.
나이는. 두 번째 이제 한겨레 김우겸 대기자 이분께서 칼럼에 쓰셨던 글인데 본인들도 계속 추적을 할 때 박근혜 씨의 딸 일이 아닌가라고 추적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사진을 보니까 너무 닮아서 이건 최순실 딸이 100% 맞다라고 그걸 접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있죠.
예.
그 아주 가까운 지인이 임신한 걸 봤다고 증언했다고 두 가지.
아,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봤다.
예, 최순실이 임신한 걸 봤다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 때문에 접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주진우 기자 같은 경우는 정반대 증언을 했죠.
그렇죠.
주위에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본 적이 있는 사람이 한 번도 하나도 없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그 알리바이를 만드는 어떤 핵심에 있는 주변 사람이 동원될 수도 있는 이야기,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거짓말할 수 있다.
근데 사진에 너무 닮았다라고 하는 부분도 반박이 가능한 게 항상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요즘은 같은 병원 다니면 닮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정유라가 어렸을 때 사진. 그때는 뭐 돈 안 다녔을 거고 손댄 얼굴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 지점은 모녀 지간도 닮지만 자매 지간도 닮는다. 이런 개념으로 또 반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영상이 나왔죠.
네.
예, 얼굴 합성해서.
그러면 그런 설이 있다 치고 박근혜 씨 딸이다.
예.
그럼 아버지는 누구야 그 경우에?
그게 이제 지금 다 아는데 의원님만 모르신 척 하는 거잖아요. <laughs> 최태민 또.
아니 그것도 두 가지 설이 있어.